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청춘캠프 권쌤입니다. 우리가 어떤 장소에 가면 떠오르는 기억들을 추억이라고 부른답니다. 예. 오늘 제가 남아있는 이곳 바로 대구 북구의 보건대학교입니다. 아, 대학교 하면 떠오르는 추억들, 여러분들은 어떤 게 있으신지요? 오늘 신입생들을 만나 그 추억에 대한 이야기, 그때 그 시절 이야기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지금 바로 떠나시죠. 예. 아, 대학교 얼마이네.
들떠있는 내 발걸음 끝엔 기분 좋은 향기들로 간질간질 간질거려 너만 보면 떨려. 오늘은 닿을까 너의 손.
선배님께서는 그럼 대학 시절에 어떻게 보냈었지요?
참 어려웠습니다.
저, 예.
예, 힘들었어요.
예.
자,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 청춘캠프 신입생들이십니까?
예. 예, 예.
예.
반갑습니다.
아니, 근데 이게 무슨 일입니까? 예? 많은 신입생들이 있었지만 이렇게 공부를 하고 있는 신입생들은 또 제가 또 처음 만납니다.
예.
예? 두 분도 이 대학교랑 좀 연관이 있으십니까? 어떻습니까?
예, 인권이 있죠.
아, 어떤 연관이 있습니까?
가정 환경으로 봐서는 고등학교도 제대로 못 다닐 형편이었었는데, 대학을 들어간다는 거는 꿈에도 생각을 못했어요.
예, 예. 어우, 당시에는 엄청나죠.
예. 예, 그래서 참 대학 입학해서 참 동기들, 친구들을 만나보니까 너무 좋아요.
아, 그러면 두 분 다 그 어려운 시절에 대학교까지 이렇게 졸업을 하셨다.
예. 예, 예, 예.
어, 야. 야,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함께 만난 이 장소 바로 이 대구 북구에서 어, 최고의 대학 대구 보건대학교. 어, 오늘 여기서 우리 청춘캠프 신입생들을 또 만나게 됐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네.
하, 아니 근데 뭐 잠깐 얘기하셨지만 어, 뭐 괜찮으시다면 혹시 어느 학교 몇 학번이신지를 좀 여쭙고 싶습니다.
저는 그 중앙대학교 예술대학 연극영화과 육십 학번입니다.
예. 예.
저는 육십오 년도 입학한 섬, 영남대학교 섬유공학과 육오 학번입니다.
예. 예.
음, 네.
아.
예.
아, 그러면 선배님이고 어떻게 보면 후배님이시네요.
예. 예, 예.
학교는 달라도.
네, 예, 예,
아, 시작에 앞서서 뭐 오늘 이 장소가 학교 아니겠습니까? 아, 학교니까 제가 간단한 그 입학 시험 문제를 좀 준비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준비된 문제는 넌센스 퀴즈 되겠습니다. 예. 아, 소나무 아시죠?
예.
예. 소나무가 삐지면 두 글자로 어떻게 줄여 부를까요?
소나무가 삐지면,
예. 넌센스 퀴즈입니다. 창의력을 한번 발휘해 보시죠.
그, 뭐 어렵네요.
네.
<laughs>
정답은 소리라고 합니다.
아, 아,
<laughs> 아, 껄껄껄껄껄.
예, 넌센스 문제.
아, 입학 시험 문제가 너무 어려웠죠.
어렵네.
예.
한 문제 더 있습니다.
어렵네요. 예.
반성문을 영어로 하면 무엇일까요? 넌센스입니다. 칫솔과 비슷한 맥락입니다. 네. 정답 알려드릴까요?
참 어렵, 예, 어렵네요.
아, 정답은요, 글로벌입니다.
글로벌.
오, 아, 그래 되네.
아, 껄껄껄껄. 예, 말 되지요. 말 되죠. 예.
아,
이게 뭐 사실 예, 웃자고 만든 게임이라 예, 이게 뭐 대학교 입학할 때 그렇게 중요한 시험은 아닙니다.
예,
예. 청춘 캠프에만 있는 입학 시험이다.
예,
입학 문제다.
예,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창기 학생.
예,
예, 좋습니다. 어우, 올해 팔 학년 오 반이세요.
예, 그렇습니다.
오, 장래희망이 이제 연극 배우를 꿈꾸셔서 이제 뭐 전공도 이렇게 택하신 것 같은데, 연극 배우를 좀 꿈꾸신 계획이라면 여쭤봐도 괜찮을까요?
예, 어릴 때부터 이 연극에 상당히 그 소질이 있었어요.
음,
예, 어, 중학교에서는 부모님 전상서라는 제목 가지고 연극을 했는데, 그때 제가 그 맡은 역할이 이제 변호사 역할을 맡았어요.
변호사.
그래서 변호사 역할을 맡으면 대사가 너무 길지 않습니까?
예.
그걸 외우느라 참 애를 먹었는데 해보니까 참 연기라는 것이 보람있더라 하는 걸 느꼈어요. 그 내가 대학 다닐 때 우리 학과 선생님이 쓴 나상이라는 그 희곡이 있었어요.
예, 예.
그 대사는 지금도 외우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한번 제가 들어봐도 괜찮겠습니다.
오, 광채 찬란한 번개불이여, 내 정열의 불꽃을 날려 저 꽉 막힌 하늘문을 열라. 예, 이런 뜻입니다.
아니, 이제 목소리를 들으니까 제가 또 기대가 좀 되는 것이 이 취미와 특기의 노래라고 적어주셨습니다.
그래,
예.
예,
근데 이게 또 노래 교실 강사를 한 십삼 년 정도 하셨다는데 맞습니까?
예.
오늘 우리 뭐 오신 김에 네, 우리 선생님 저 실력 한번 좀 볼까요? 예.
경상도길, 충청도길, 비 내리는 천안 삼거리, 장대같이 쏟아지던 비는 떠난 님의 눈물인가.
자, 다 박수!
대단합니다. 어.
앵콜!
아, 야.
<laughs> 어유, 대단합니다.
그리고 역시 이 어, 노래 부르고 노는 건 학교에서 해야 제맛이다.
고맙습니다.
<laughs> 아, 여기서 하니까 더 즐겁네요.
<laughs>
아, 아. 자, 다음은 이병식 학생.
네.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유, 우리 칠 학년 육 반.
아, 예, 그렇습니다.
어유, 하, 별명이 황제세요.
아, 예.
어, 이건 어떤 이유 때문에 황제?
그 친구들이 이제 어떠한 문제가 닥쳤을 때 제가 해결을 좀 잘 해줍니다.
예. 예.
<laughs> 해결사 중에서 황제다. <laughs> 아, 예.
아, 그 중에서 최고다 황제다.
아, 예, 황제다.
예. 그러니까 이제 이것도 쉽지가 않은데, 그죠?
해, 해결을 잘 해주니까. 아, 예.
대단합니다. 어. 그리고 장래희망이 두 분 악수 한번 나누십시오.
아, 예.
악수 한번 나누십시오. 예.
예.
감사합니다.
<laughs>
자, 우리 배우가 꿈이셨잖아요.
<laughs> 아, 예.
우리 이병식 학생은 영화 감독이 꿈이었답니다.
예, 예. 예, 아, 반갑습니다.
예, 좀 반갑습니다. <laughs>
혹시 영화 감독이 만약에 내가 되었다 하면 이제 영화를 만드셔야 되잖아요.
예. 예, 예. 예.
어떠한 장르의 영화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 오십 년 초쯤 될 것 같아요.
예, 예.
그때 해바라기라고 소피아 로렌의 주연 해바라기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전쟁과 사랑의 그 얘기인데 너무나
아오.
음,
그게 이별 장면이 저한테 내리 남아가지고, 야, 그 저런 영화를 한번 찍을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나.
아.
그때 제가 상당히 어려, 어린 시절인데 그런 꿈을 갖게 되었습니다. 아, 그때는 이제 이래 장막을 쳐가지고 그런 영화를, 흑백 영화인데 장막에 이제 촌에 가면 이래 쳐놓고 거기에 영사기를 돌려가지고 밑으로 들어가서 <laughs> 도둑 영화를 보고 뭐 이런 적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예. 예.
맞죠.
아, 몰래 보시고.
동네 애들 몰래 이제 들어가서 어, 소피아 로렌 또 연기를 그래 잘하, 잘하, 잘할 수가 없더라고요.
예.
그래서 예, 아, 예, 그 사랑 얘기를 예, 예,
그러면 영화를 만드신다면 멜로 영화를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 사랑 이야기를, 러브 스토리.
음, 예,
러브스토리.
진하디 진한.
참, 예.
예,
자, 우리 영화 감독이 꿈이셨던 이병식 학생. 장점은 친절하시고 단점은 조금 우유부단하지만 특이사항이 이렇게 적으셨어요. 버킷리스트를 작성하고 실천 중이시다.
아, 예, 그렇습니다.
예, 첫 번째, 시인이 되자. 두 번째, 팔십 개국을 여행하자. 세 번째는 봉사활동을 하자. 그리고 네 번째는 영화 찍기. 뭐 이렇게 돼 있는데 혹시 이 버킷리스트 이 네 가지 중에 이루신 게 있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어, 어떤 걸 이루셨습니까?
어, 첫째 이제 그 시인이 됐습니다.
예.
이 들국화로 이천십오 년에 이천십오 년에 제가 등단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
아, 그래서 요 시집을 요 냈습니다.
음.
그 해에 어머님에 대한 그, 어, 그리움을 가지고 한번 지금 한번 낭독을 해드리겠습니다.
예, 직접 한번 우리 네, 창작자께서 한번 낭독을 해주시죠.
예. 예. 가을 초가 지붕 위에 눈 속살이 하얀 박 좌청룡 우백호 펼쳐지는 산마루에 편히 누우신 어머니, 어머니 뼛속에 가을이 있다. <laughs> 예, 저 좋은
예, 아,
이거는 언제 쓰신 시입니까?
아, 요 이천십오 년에 출간하고 지금 제가 이제 연등이라고 이 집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아, 예, 예, 예.
본인의 시집 이 집을. 야, 오늘 이 두 분의 예술가와 이제 남은 시간을 할 생각하니까 제 가슴이 벌써 두근두근합니다. 예.
아, <laughs> 음.
어쨌건 오늘 두 학생의 신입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예.
예.
자, 바로 이 영화의 장면을 두 분이 직접 배우가 되어 재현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겠습니다. 아, 오늘은 정말 이 명작극장이 하나도 걱정이 되진 않습니다. 그래서 준비한 오늘의 영화, 천구백팔십구 년작인 행복은 성적순이 아니잖아요 라는 영화가 되겠습니다.
음.
자, 오늘 어떤 장면을 일단 따라 해보게 될지 연, 먼저 원작 영화부터 함께 보겠습니다.
너 몇 등이라고 했지?
사십삼 등.
한심한 녀석.
응? 넌 꼴찌잖아, 임마.
대학 못 가는 건 마찬가지잖아.
뭐 임마?
야야야, 그만하자. 남들이 들으면 병신들이 꼴값 한다고 웃겠다. 난 오늘 들어가면 완전히 죽었다.
야, 설마 죽이게 하겠냐? 부모와 자식지간인데.
넌 괜찮겠냐?
나? 난 뻔해. 아이고, 내 팔자야. 하나밖에 없는 자식 새끼가 원저 모양이니. 아이고, 아이고.
바로 이 장면, 요 장면을 두 분께서 어, 직접 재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당시 정말 이 학업과 이 진로 그리고 이 뭐라 해야 될까요? 이 질풍노도의 시기 아니겠습니까? 그야말로 그때 그 감정을 살려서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본 좀 꺼내주시고, 예, 리허설입니다. 예, 자, 하이 액션.
너 몇 등으로 했지?
사십삼 등.
한심한 녀석.
넌 꼴찌잖아, 임마.
넌 괜찮겠냐?
나? 난 뻔해. 아이고, 내 팔자야. 하나밖에 없는 자식 새끼가 원 저 모양이니까. 아이고, 아이고.
오케이, 아, 좋습니다.
예.
여기까지. 예.
<laughs>
자, 다 좋아요. 지금 뭐 감정 좋고 목소리 좋고 다 좋은데 뭐가 빠졌다? 감정이 빠졌다.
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라는 감정을 잘 살려주시면 제가 봤을 때 이건 이거 개봉해도 됩니다. 네, 다시 새로 개봉해도 됩니다. 네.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청춘 캠프 신입생들이 재현할 이공이이 행복은 성적순이 아니잖아요. 함께 보시죠.
너 몇 등이라고 했지?
사십삼 등.
한심한 녀석.
응? 넌 꼴찌잖아, 임마.
대학 못 가는 건 마찬가지잖아.
뭐 임마?
야야야, 그만하자. 남들이 들으면 병신들이 꼴값 한다고 웃겠다. 난 오늘 들어가면 완전히 죽었다.
야, 설마 죽이게 하겠냐? 부모와 자식지간인데.
넌 괜찮겠냐?
나? 난 뻔해. 아이고, 내 팔자야. 하나밖에 없는 자식 새끼가 원저 모양이니. 아이고, 아이고.
너 몇 등이라 했지?
사십삼 등.
한심한 녀석.
넌 꼴찌잖아, 임마.
대학 못 가는 건 마찬가지잖아.
뭐, 임마?
야야야, 그만하자. 남들이 들으면 병신들이 꼴값 한다고 웃겠다. 나 오늘 들어가면 완전히 죽었다.
야, 설마 주의가 하겠나? 부모 자식 시간인데.
넌 괜찮겠냐?
나, 난 뻔해. 아이고, 내 팔자야. 하나밖에 없는 자식이 저 모양이니까. 아이고, 아이고.
자, 그만하고 우리 청춘 캠프에 가자. 이제 가서 놀자. <laughs>
당시에 그 영화 더빙 목소리랑 굉장히 그죠?
예. 예, 목소리가 굉장히, 예, 예.
일치할 정도로 아, 목소리가 좋으세요.
아, 감정이 굉장히 좋습니다.
어. 어. 이 영화가 실화를 바탕으로 이렇게 제작을 했다고 합니다.
네, 그렇죠.
행복은 성적순이 아니잖아요 라는 유서를 남기고 어, 생을 마감한 학생의 이야기를 바탕으로 만든 영화라고 하는데, 당시에도 이 대학교 입시가 좀 치열했을까요? 어땠나요?
군위가 고향인데 군위에서 그때 고대생 한 명밖에 없어요.
음, 네.
군위 군 전체에서.
야, 동네 잔치가 아니라 도시 전체가 들썩거렸겠네요.
그, 예, 예, 군위군 전체에서 고대생 한 명밖에 없었어요.
와,
그만큼 참 그 어려운 시절이었었어요.
그렇죠. 네.
그래서 생각하면 뭐 저는 참 대학 나온 거 해도 지금 가만 생각하면 참 행복해요.
네.
네.
아니, 근데 이창기 학생 같은 경우는 이 대학교를 가려고 야반도주를 결심을 해서 실행한 적이 있다고 하는데 이게 뭐, 뭐, 뭐 어떻게 된 얘기입니까?
네, 그때는 그 이제 가정 환경이 너무 어려우니까 입학금이 안 돼요. 부모님 입장에서는 도저히 너는 진학할 수 없다. 이런 그 사연이었어요. 시골에서 야간 열차를 타고 청량리로 갔습니다.
아, 청량으로.
예.
대학교 입학을 위해서.
예, 그래서 나 혼자 벌어서라도 한번 공부를 하고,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이래 사회에 나갈 수 있는 체면이라도 이제 차려야 될 거 아니야. 이런 마음으로 참 고등학교를 진학하게 됐어요.
당시에 그 등록금이 얼마 정도 했는지 기억나십니까?
너무 오래됐어.
저, 저는,
아, 진짜 오래된 얘기죠.
<laughs>
아, 혹시, 예.
저, 예, 만 육천 원인가 이런, 예, 그때 보통 공무원 월급이 삼천 원 정도밖에 안 되니까.
만 육천 원. 와.
<laughs> 예, 예,
월급이 삼천 원 시절에 등록금이 만 육천 원이면, 예. 아니, 그런 큰 돈을 이렇게 우리 이병식 학생의 집에서 어떻게, 예.
그 이제 어머니께서 이제 그걸 마련해 주시고, <laughs> 그, 어, 논도 좀 팔고 이랬습니다.
어머니께서, 아이고. 아, 실제로 어머님이 등록금을 탁 쥐어주시면서 해, 했던 말 그런 거 좀 기억나십니까?
그때, <laughs> 실제로. 예. 그 이제 가장 이제 기억에 남는 것은 남자는 대학, 대학을 나와야 된다.
음.
그래야 이 사회생활을 할 수 있을 것이다. 물론 고등학교 취업을 하면 되겠지만은 남자는 대학 나와야 된다. 그래서 누나들은 이제 우리 어머니께서는 학업률이 굉장히 그 높으셨어요.
참 그야말로 대학교에 입학한다는 것은 우리 가족의 자랑이기도 하고 우리 마을의 잔치기도 하고 우리 뭐 그 도시 전체가 그냥 어?
예, 그랬어요.
아주 뭐 대단한 뭐 이 업적같이 <laughs> 여길 때니까. 어우, 아, 참 오늘 두 분 얘기가 너무 재밌어서 그런지 아, 오늘 제가 먼저 허기가 지네요.
예.
네, 아, 안 되겠습니다. 빨리 이 시간 좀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이어지는 시간은 우리 청춘캠프 학생들을 위한 시간입니다. 아니죠, 저를 위한 시간입니다. 급식 시간으로 넘어가시죠. <laughs> 자, 오늘 급식 시간 준비된 음식은 바로 추억의 짜장면 되겠습니다. 예, 아, 짜장면 하면 예,
예. 저는 이제 이 짜장면 또 생각이 납니다. 천구백육십오 년도 경산 그 감영 그, 그 동네가 향촌동이거든요.
예.
중국집이 딱 한 집이 있었어요. 이 층 집인데.
아, 귀했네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우리 약혼녀하고 약혼녀 친구들 다섯 명하고 제가 그때 그 짜장면을 대접한 기억이 나요. 이거 짜장면 보면 생각납니다.
귀한 음식이었죠, 그때. 아,
예, 벌써 육십, 한 칠 년 됐네요.
와, 참, 네, 이게.
<laughs> 예. 그때가 참 좋았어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 두 학생이 준비해온 추억의 물건을 한번 확인해 볼 시간이 되겠습니다. 아, 오늘 두 분 다 준비하셨죠?
예, 예.
예. 예, 자, 그렇다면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이, 이거 저거 혹시
이제, 이제 뭐 단역도 맞고 제작부장도 맞고 이제 그래가지고 제목은 너만은 살아야 한다. 근데 저게 일제시대 그 우리 민족의 서름을 그대로 나타내는 그 신화 이제 작품인데,
오래됐네요.
예.
예.
그래, 이 대본을 보면 옛날 그 대학 다닐 때 그 생각이 아물아물해요.
일 다시 일 딱 돼 있네요. 사이렌.
음.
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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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렌 소리.
음.
불이 꺼지는 집, 집, 집. 서치라이트가 밤하늘을 분주히 누빈다. 계속 요란한 사이렌 소리. 어이, 지문이 와, 정말 정확하게 다 돼 있네요.
예.
당시에 이 <clears throat> 대본은 정말 완전 고, 공을 많이 들였네요.
예.
보니까 안에 내용이 대단하십니다.
예. 그 출연진들이 유명한 배우들이 좀 많이 나와요.
와.
그
이야, 이야, 요, 요거, 요거 한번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보니까 대사를 연구를 하셨나 봐요.
예, 예.
그죠? 맞죠?
예.
이야.
제가 저 직접 쓴 제 필체입니다.
이, 이 대본은 그야말로 당시에 어, 우리 이창기 학생의 어떤 열정의 산물. 네.
예.
이, 그렇게 봐도 제가 무방하겠다, 그죠?
네. <laughs> 이제 보물이죠, 보물.
와. 대단합니다. 보물입니다. 그 요거는 또 뭔지, 예.
<laughs> 요거는 이제 판토마임 하는 그 연기를 했는데, 그 대사를 하는 게 아니고 행동을 하는 거예요.
예.
네, 판토마임.
아.
네, 그걸로 이제 할 때 그 연수 교재입니다. 그게.
오. 야, 그 판토마임이라면 뭐, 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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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거 맞습니까?
네, 행동. 예, 요즘, 예.
뭐, 어, 뭐 이런 거, 뭐 이런 거, 이런 거 얘기하신 거잖아요.
전부 그런 식으로. 예, 대사 없어요.
가능한 지금도 판토마임 되십니까?
그, 그, 그때는 했는데, 이제 어려워요.
예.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우리 이병식 학생이 가지고 오신 거는 사진으로 보입니다.
예, 이게 어머님 사진이고.
아, 아, 어머님이세요?
<laughs> 예, 예.
야, 어떨 때 좀 어머니 생각이 제일 많이 나세요?
엄청 그 농사 일이 힘들잖아요.
그렇죠.
아, 그래서 뭐 한 열대 마디기 이래 농사를 짓는데 그걸 이제 손수 어머님께서 다 하시고 제가 이제 그들을 보고 이러면은 그 엄청난 그 노력이 들고 그때는 또 보리까지 이모작을 하기 때문에 보리를 타자한 뒤에 이제 모를 심고 이러기 때문에 그 이모작 하기가 힘, 굉장히 힘이 들었어요.
예. 아,
그 제가 이제 열한 살 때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때문에 어머니가 그 이후로 엄청 고생을 했습니다.
음, 음. 어머님이 그야말로
음.
예, 아, 예, 예, 그렇습니다.
정말 평생 자식들을 위해서 사셨네요, 그죠?
그래서 기도를 할 때도 내 이제 자식을 위한 기도만 하시고 어, 그런 추억이 남습니다.
네. 어머님 사진 자주 꺼내보세요.
예, 예.
예.
<laughs> 그래서 어,
네.
오늘 뭐 청춘캠프 오셨는데 어머니 사진 보시면서 한 말씀 하시죠, 어머니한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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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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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님, 어머님의 가르침에 따라서 제가 평생 편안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어머님 사랑합니다. 그립습니다. 어, 저도 언젠가는 어머님 곁으로 가겠습니다.
예. 예.
네.
어머님이 희생해 주신 덕분에 우리 아드님이 대학 가서 그 귀한 공부도 하시고 또 오늘 이렇게 청춘 캠프를 또, 예? 대학교 안에서 이렇게 또, 예?
그렇죠.
한다고 하는 우리 어머님 두 배, 세 배로 좋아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예.
예. 자, 우리 추억의 물건, 네, 제가 너무 감명 깊게 잘 봤습니다.
예, 예.
네, 고맙습니다. 아, 참. 낭만이 있는 두 분과 함께 청춘 캠프를 하니까 여름인데도 불구하고 벌써 가을이 온 것처럼 마음이 좀 이렇게 꿀렁꿀렁합니다. 예, 두 분은 좀 어떠셨는지 궁금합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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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권쌤이 참, 예, 우리 두 사람을 아주 유도를 잘 하시면서 아주 좋은 프로를 만들어 주시니까 굉장히 저는 보람을 느낍니다.
아유, 네, 별 말씀을요.
예, 너무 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참.
<laughs>
우리 선배님을 모시고 너무 우리 사회자님이 너무 자연스럽게 어, 옛날 추억을 회상하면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찍으니까 감개무량합니다.
네.
그래서 특히 금호방송에서 이러한 편성을 또 해주시고 <laughs> 거기에 대해서 감사드립니다.
<laughs> 네, 아, 정말
<laughs>
네.
오늘 아, 이 청춘 캠프 이렇게나 행복하고 설레이는 시간을 함께 하실 분들 저희가 늘 모집하고 있습니다. 아, 눈부시게 찬란하고 뜨거웠던 우리들의 청춘 이야기 함께 해주실 분들의 많은 참여를 기다리고 있는데요. 대구 북구에 거주하고 계신 육십 대 이상의 어르신이라면 누구나 참여가 가능합니다. 친구, 가족, 부부, 애인, 반려동물, 그리고 두 분처럼 이렇게 잘 몰라도 괜찮아요. 예, 오시면 친구도 되고 그리고 가끔은 동료도 되고 인생의 동반자처럼 이야기 나눌 수 있도록 저 권쌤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편안하게 입학 신청해 주시고 많은 관심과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구호를 외치면서 시간 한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청춘이여!
영원하라!
영원하라!